안녕하세요. 건설전문 세무사 장성환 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건설업 CEO플랜, 즉 법인 계약을 활용한 보험 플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대표님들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 통해서 CEO플랜 가입 권유는 많이 받아보셨을 텐데요. 이게 본인의 회사에 맞는 보험 계약이라면 무조건 보험이라고 나쁜 것은 아닙니다. 즉 리스크 관리나 절세 목적에 부합한다면 활용을 잘 해가지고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CEO플랜이란 무엇인지 정의부터 보면은 회사에 대한 대표 및 임원의 기여도를 인정하고 그에 상응하는 목적 자금을 지원하는 취지의 법인보험계약, 법인계약을 말합니다. 법인보험계약을 통칭해서 CEO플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CEO플랜을 통해서 목표하는 바는 무엇인가? 첫 번째로는 사업상의 리스크를 관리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목적 자금을 마련하는 데 쓸 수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절세의 수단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상의 리스크, 리스크를 관리하는 데 CEO플랜을 어떻게 쓰느냐 보면은 중소기업의 사업상 리스크 중 가장 큰 부분은 갑작스러운 씨이오의 부재 상태입니다. 씨이오가 갑작스럽게 부재하게 되면은 은행 등에서 대출금 상환 압박이 들어올 거고요. 회사 운영자금 바로 부족해질 거고요. 그 다음에 남은 유족들은 상속세 납부 재원을 마련하기에도 부족하기 때문에 유동성 부족에 처하게 됩니다. 이런 사업상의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서 대표자를 피보험자라는 종신보험계약 또는 경영, 경영인 정기보험을 많이들 활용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CEO플랜은 목적 자금을 마련하는 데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중소기업 대표님들 보시면은 사업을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개인 재산은 미비하거나 안정적인 노후 준비가 부족하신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개인 재산이 미비하거나 준비가 부족한 거는 대표님들이 일단 급여를 낮게 설정하시고 배당도 안 하시고 이렇기 때문에 회사 재산 대비 개인 재산이 부족한 경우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케이스도 역시 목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표자 종신보험 또는 경영인 정기보험을 활용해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 세 번째로는 절세에 활용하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거는 상속을 대비하여 법인계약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저희 건설업을 본, 본다 하면은 다른 업체에 비해서 잉여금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잉여금이 많은 상태에서 비상장 주식 평가를 해보면 가치평가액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그 결과 상속세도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높은 상속세율을 받다 보면은 상속인들은 이제 상속세를 낼 재원이 없게 되겠죠. 그래서 회사를, 상속인들은 회사는 당연히 잃을 테고 생활비도 부족해지는 상황에 이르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 계약자를 상속인으로 하고 피보험자는 대표님으로 하고 수익자를 상속인으로 해가지고 상속세를 보험 상품을 통해서 상속세 재원 납부를 활용하는 방안을 생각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씨이오 플랜을 좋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주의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이 씨이오 플랜에 따르는 부수적 절세 혜택에 대해서 과세당국, 즉 국세청이죠. 국세청의 유권 해석, 해석이 이러한 절세 개념에 대해서 인정과 부정의 관점을 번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씨이오 플랜을 가입한다 하시더라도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는 게 주의하실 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설업 씨이오 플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